안녕하세요. 현주야놀자를 시청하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해요. 만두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만두에 항상 뭐 고기 아니면 김치 요런 소만 넣잖아요. 근데 오늘은 특이하게 비빔밥을 넣은 만두를 넣어서 군만두와 그리고 또 그냥 찐 만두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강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구독, 좋아요. 반가워요. 시금치, 콩나물, 무무침, 생채죠. 그리고 불고기, 그리고 만두피입니다. Good job! 자, 비빔밥 재료를 bowl에다가 투하! 투하! 간단하죠. 김은 덤으로 투하! 사정없이 난도질합니다. 시저. 자, 가장자리에 물을 발라서 꽉 찬 소를 넣고, 자, 위아래 접붙여 줍니다. 그래서 물결 햇님, 자, 물결 햇님, 밀가루 넣고 완성. 만두가 투명하게 예쁘게 아름답게 익었어요. Good job. 반은 튀겨 먹어요. 맛있는 만두가 완성됐어요. 튀김 and 찐만. 와, 이게 제가 만든 찐만 군만입니까? 군만은 찐 다음에 튀겨야 돼. 안 그러면 생으로 그냥 안 익을 수도 있어요. 피가. 네. 당신의 눈에 건배를. 복숭아 peach. 아, 간장 식초 and 고추가루. 군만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만 드실래요? 찍어서 면보도 예쁘게 깔았습니다. 비벼있는 재료에 다양한 맛, 개인적으로 맛을 하나씩 느끼다가 합쳐진 맛. 자, 찐맛. 속 보세요. 오늘은 비빔밥 군만 찐만을 만들어봤어요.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뿅!